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떡 로제 떡볶이 먹을 거예요. 수니가 아파가지고 오늘은 저 혼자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배달 온 지 좀 돼가지고 국물 소스가 좀 없어졌어요. 너무 맛있어. 불맛이야. 역시 로제 떡볶이는 따라올 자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대박. 아, 진짜 맛있다. 요즘 밀떡 최고. 1, 2인분 양도 3, 4인분 되는 것 같은데. 에? 소시지가 없나? 소시지 하나 먹었는데? 추가할걸. 진짜 없나? 응? 살짝! 주먹밥에 얹어 먹으면 꼭꼭 씹어야 돼요. 아니면은 목에 걸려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매워.
이 밥이 너무 맛있어요. 후식도 있어가지고 배부르면 안 돼서 이거는 이따가 먹을게요. 얼른 후식 들고 올게요.
후식 가지고 왔어요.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아, 이번에 크리스피 신메뉴들로만 가져왔어요. 나온 지 이틀밖에 안 지나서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편집 언제까지 하냐가 문제겠죠? 아, 이제 이거 먹어볼까요? 맛있겠다. 이거는 트월 다크 초코래요. 이렇게 맛이 어려워. 아니요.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달다. 입이 너무 달아서 아무 맛도 안 느껴져요. 그냥 초코맛 glazed?
여기 위에 얹어져 있는 초콜릿이 너무 달아가지고 이게 아무 맛도 안 느껴져요 지금.
맛있다. 아메리카노.
저는 우유를 도넛이랑 먹는, 저는 도넛을 우유랑 먹는 걸 더 좋아하는데 우유가 없어서.
Sprinkle and cream이래요. 달콤해. 뭔가 사탕 같은 게 바삭바삭 씹혀서
딸기맛 생크림인 것 같은데 상큼해요.
우유 먹고 싶어.
우유가 없어서 아몬드 브리즈 가지러 가다가 거울을 봤는데 얼굴이 입술에 초코가 딱 무슨 한 가닥 묻어있네요. 죄송해요.
다음은 크런치 카라멜 초코. 이것도 이게 엄청 달 것 같아. 이 도넛 먹고 먹을게요. 노란 부분에서 바나나 맛이 나요.
카라멜 시럽 같은 거 있어요. 맛있다. 아, 로투스도 신상은 아닌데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거든요. 신상부터 먹어야겠어요. 밀카 오레오 초코 케이크래요.
저는 이런 빵을 안 좋아하나 봐요. 저번에 딸기 신상도 초코케이크만 맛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건 이것도 맛이 없어요. 맛이 없는 건 아니고 그냥 무난무난.
그냥 이거 먹을래요. 와, 미쳤다. 로투스 과자 부순 거를 위에 발라가지고 안에는 로투스 크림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로투스가 너무 안 달고 쌉싸름하면서 크림 달콤하면서 최고. 솔직히 이게 제일 맛있어요. 지금 딱 좋거든요. 딱 이만큼만 먹을게요. 이거 나머지는 뒀다가 내일 먹던지 아니면 편집하다가 또 배고플 거니까 그때 먹을게요. 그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지금 이거 찍고 계세요?
뭐 드실래요? 뭐 먹지?
네. 맛없어 안 먹어. 그녀의 현란한 손놀림. 나 진짜 이틀 빈속에 지금 소맥 먹는 거야.
더 맛있겠다.
어?
더 맛있겠다.
어, 더 맛있겠다. 안 먹지? 무서워. 자, 짠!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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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비슷하네. 어, 원샷. 응, 맛있어. 부드러워.
아니 반만 먹을까? 누누이 말하지만 내 주량은 반병이라고. 진짜 정신력으로 버티는 거야.
배고파.
야, 미아요, 미아요.
뭘 위한데?
1000명 구독자. 오늘 누가 보면 복날인 줄 알겠다. 맞지? 우리 계속 닭 먹었어.
친구가 이거 줬어요. 이게 뭐야?
귀엽지? 쫄기 대박. 책상 위에 올려. 닭도리탕에 밥 시키고 김치전 먹었는데 니가 배고프다고 난리쳤어.
치킨 먹었다고? 재현이도? 먹었어? 무슨 치킨 먹었어?
미치했지? 대취했어. 왜냐면 1초도 안 쉬고 먹어. 사귀는 거 아이가? 사귀는 거 아이가? 썸 타는 거 아이가? 결혼하는 거 아이가? 난 이거 먹고 안 먹을 거야.
나는 니 그러면은
다이어트가 아니라 미안한데 밥 한 공기에 닭볶음탕에 김치전은 이만한 거 먹고 왔다고요.
아니다. 야, 채연아 진짜.
아우, 어우 질려. 막잔.
짜잔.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이거. 점점 진해지는 거야 근데.
아니 니 다 먹어.
아, 네.
나 조금만 줘.
완전 맛있는데?
응.
정말.
편의점 맛이 아니야.
그냥 판 완전 정관장 파는 거 맛있어요.
파는 거가 맛있는데.
두 번째 맛.
무서워.
그냥 쌉쌀. 완전 이게 더 맛있다.
맛있는데?
쌉쌀하게 맛있다.
이게 적당한 맛이야.
응, 딱이다.
얼마야?
네가 계산했잖아.
몰라, 근데 얼마인지.
자기가 계산해서 나한테
아니 이거 띠에 돈이 있겠지. 네가.
진짜 맛있다.
완전 쌉싸름하게 맛있어.
응? 너무 심해.
3초 안에 주웠어요.
응?
맛있는 맛이 났다가 이상한 맛 났다가 맛있는 맛이.
네 엉덩이.
제가 오늘은 샐러드 시켰어요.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죄책감 들어서 오늘은 좀 fresh하게 먹으려고. 어머. 샐러드 시키려고 했는데 샌드위치랑 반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반으로 시켰어요.
맛있겠다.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너무 배가 더 고파요. 이건 연유라떼. 아 맛있다. 근데 에그 샐러드 너무 맛있어요. 아니 샌드위치 차례.
크로플도 같이 팔길래 바로 시켰어요. 안 시킬 수 없지. 뭐 어째 떼노?
와, 메이플 시럽이랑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어. 아, 생크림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 생크림이다.